물리학자이자 홀로그램 우주관의 지지자인 윌리엄 틸러는 현실이란 티비 에스에프물인 스타트렉에 나오는 홀로데크와 비슷한 것이라고 생각한다. 이 드라마에 나오는 홀로데크란 그 속에 들어간 사람이 혼잡한 도시나 울창한 숲 등 자신이 원하는 어떤 현실도 홀로그램 시뮬레이션으로 불러낼 수 있게 해준 장치다. 그들은 시뮬레이션된 각각의 현실을 예컨대 램프가 만들어지게 한다든지 불필요한 책상이 사라지게 하는 등 마음대로 변화시킬 수가 있다. 틸러는 우주 또한 모든 생명체들의 총합체에 의해 창조된 일종의 홀로데크라고 생각한다. 그는 또 다음과 같이 말했다. 우리는 그것을 하나의 경험의 도구로서 만들어냈다. 그리고 그것을 지배할 법칙을 만들어냈다. 그리하여 우리가 지식의 첨단에 다다르면 실제로 그 법칙을 변화시킬 수 있다. 곧 우리는 갈수록 새로운 물리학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이다. 정말이지 우주가 하나의 홀로데크라면 물리 법칙으로부터 은하계 물질에 이르는 안정되고 영원해 보이는 모든 것들은 현실을 만들어내는 파동인 현실장, 곧 함께 꾸는 거대한 꿈속의 소품들보다 더 현실적이지도 덜 현실적이지도 않은 환영으로 생각해야 할 것이다. 그리고 무엇보다 나는 경험을 통해 인디언 구루인 돈 후앙의 다음 말에 동의한다.
견고한 대상의 세계는 마치 홀로데크처럼 우리가 이 땅 위의 길을 가기에 편하도록 하기 위한 한 가지 배려다. 하지만 그것은 단지 육신 세상의 우리를 돕기 위해 만들어진 것일 뿐, 우리의 이성은 이 사실을 망각하고는 우리 본연의 일체성을 불완전성의 굴레 속에 가두어 놓고 평생 그 굴레를 거의 헤어나지 못한다. 그러나 사실을 말하자면 우리는 견고하지 않다. 우리는 한계가 없다. 그리고 우리는 의식이다.